안녕하십니까. 영인크로매스 기술지원팀 황재식 부장입니다. Autosampler 사용 시 시료가 주입되지 않고 syringe 내에 bubble이 발생했을 경우 syringe valve 교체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Autosampler 상단에 검은색 버튼 두 개를 동시에 누른 후 전면 커버를 앞으로 당겨 커버를 분리합니다. 상단 커버를 고정하는 볼트 두 개를 풀어줍니다. 상단 커버를 뒤로 밀어 제거합니다. Syringe valve 커버를 앞으로 당겨 분리합니다. 단 풀리 상단 부분이 파손되지 않도록 밸브를 돌려줍니다. 풀리를 고정하는 육각 나사를 육각 렌치를 이용하여 풀어줍니다. 풀리와 벨트를 제거합니다. Syringe valve를 고정하는 육각 볼트를 육각 렌치를 이용하여 풀어줍니다. Syringe valve를 아래 방향으로 당겨 빼내줍니다. Syringe valve와 연결된 버퍼 tubing을 제거합니다. 밸브와 연결된 너트를 제거해줍니다. 밸브와 연결된 세척액 tubing을 제거해줍니다. 마지막으로 syringe valve와 연결된 폐액 tubing을 제거해줍니다. 고장난 syringe valve를 제거하여 줍니다. 새로운 syringe valve에 각각의 tubing을 연결하여 줍니다. Syringe valve를 원래 위치에 장착합니다. 육각 렌치를 이용하여 syringe valve를 고정해 줍니다. 풀리와 벨트를 다시 장착하여 줍니다. 육각 렌치를 이용하여 풀리를 고정합니다. Syringe 커버를 앞에서 뒤로 밀어 딸깍 소리가 나도록 닫아줍니다. 상단 커버를 닫아줍니다. 상단 커버를 고정하는 볼트 두 개를 조여줍니다. 전면 도어를 다시 닫아줍니다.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영인크로매스 고객서비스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